아이가 떠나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. 먼저 사망 확인을 위해 허벅지 안쪽이나 심장 쪽 맥박 확인을 하고 휴지를 코앞에 놓아 호흡 여부를 봅니다. 사망 확인이 되면 펴진 담요 위에 배변 패드를 깔고 편한 자세로 눕혀줍니다. 그리고 눈꺼풀에서 눈썹 방향으로 마사지하듯 눈을 감겨주고 잘 안 감기는 경우 물티슈로 눈을 살짝 덮어줍니다. 수건으로 머리를 받쳐서 복수의 흐름을 방지하고 항문 쪽 잔뇨 잔변을 살짝 닦아줍니다. 사망 후 두세 시간 내에 사후경직으로 몸이 딱딱해지는데 강한 이완 마사지는 지양합니다. 입고정용 거즈는 사후경직 후에 추출이 힘들기 때문에 그 대신 나온 혀만 자연스레 넣어줍니다. 아이스팩을 감싼 수건을 배 아래쪽에 놓아 온도를 차게 유지시켜주고 하루에서 이틀 아이와 충분한 작별의 시간을 가지세요. 장례 예정일에는 배변 패드를 덧대 담요로 감싸고 머리 위쪽 방향으로 안아서 식장으로 이동합니다.